전세를 비롯하여 임대 수요가 많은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의 최고 중심지인 무실권역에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된 3억대 최저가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원주는 강원도에서도 인구가 제일 많은 도시인데요. 원주기업도시와 원주혁신도시가 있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인구가 늘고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해당 아파트는 일군 빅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인근 구축 아파트 시세보다도 더 저렴하며 최근 분양한 비건설사보다 더더욱 저렴한 74타입 약 30평 아파트를 3억 원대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주와 원주 간 복선 전철 개통 예정으로 서울 수서역까지 1시간대로 이동 가능한 남원주 역세권을 끼고 있는 이 아파트는 소형 평형 희소성과 높은 환급성을 갖춘 59제곱미터 2개 타입과 74제곱미터 2개 타입으로 공급이 되며 계약금 5% 정액제, 그리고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함께 분양권 전매까지 가능한 단지입니다. 혹자는 원주시에 분양 물건이 많아 향후 집값이 더 떨어질 것이라 예상들을 하시지만 이제 원주에 더 이상 아파트 지을 토지가 없고 땅값도 오를 만큼 오른 상태에서 인건비를 포함하여 건축비까지 상승한 이런 마당에 아파트값이 더 떨어질 리는 만무합니다. 최근 강원도에서 신규 분양한 것을 봐도 알 수가 있는데요. 속초 힐스테이트와 춘천 아이파크가 평당 1,600만원대 가격으로 분양을 하였고 강릉이 평당 1,400만원대 가격으로 분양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시장 환경에서 해당 아파트는 평당 1천만원대라는 놀라운 가격대로 이편한 세상의 역량을 집중하여 원주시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특화 설계와 입주민을 위한 게스트하우스와 공유 오피스 그리고 실내 골프 연습장, 샤워실을 갖춘 피트니스 시설 등 다양하고도 고품격 높은 특화 커뮤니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조경시설도 정말 눈에 확 띄이는데요. 드포아파크, 미스틱토레 등 조경 특화로 누리게 될 명품 프리미엄 주거단지로 선을 보입니다. 이러한 커뮤니티 시설 이외에도 이편한 세상만의 단지 내 특화 설계를 적용한 것 또한 큰 장점인데요. 이편한 세상의 역량이 초집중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춤 평면을 적용하여 다른 타 아파트들과 디자인에서 차이를 두었는데요. 집을 더 넓게 보이도록 만들어주는 주방 공간과 확장된 아트 월, 그리고 답답함에서 벗어나 탁 트인 시야를 느낄 수 있는 와이드 주방 창호를 적용하였으며 컴팩트하고 세련됨을 돋보아 보이도록 미니멀 디자인 조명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대형 팬트리룸을 비롯하여 이편한 세상만의 다양하고도 실속 있는 수납 공간 등을 적용해 두었는데요. 이 모든 것은 견본주택을 방문하여 직접 실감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분양 관련하여 보다 더 상세한 문의와 견본주택 방문을 위한 예약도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